샬롬, 12월 3일 금요일 아침 주의 평안으로 문안 드립니다. 오늘은 확고한 중심이라는 제목으로 대림절 5분 묵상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함께 나눌 창세기 45장 8절의 말씀, 새번역 성경 본문으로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실제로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남극의 빙산 중에는 바람과 파도에 끄떡 않고 제자리에 버텨 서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 빙산이 요동하지 않는 것은 무게 중심이 아주 깊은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실제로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말씀은 이집트의 총리가 된 요셉이 자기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 한 말입니다. 형들이 어린 요셉을 은전 20냥의 미디안 상인에게 팔아서 이집트로 오게 된 것이 확실한데, 요셉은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들의 인생 그리고 역사를 얼핏 보면 인간의 시기, 질투, 미움, 억울함, 고통이 휘몰아치는 것 같지만 그 깊고 깊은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고백입니다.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고 하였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선하게 바꾸셔서 오늘과 같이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이 말은 창세기 마지막 즈음에 등장하는 형들을 향한 요셉의 유언과도 같은 말입니다. 형들로 인해 온갖 억울한 일을 당하였지만 요셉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형들의 미움까지도 인간의 해코지까지도 악을 선으로 바꾸어 마침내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요셉의 중심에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설린 가족 여러분, 지금 나의 마음 깊은 곳의 중심에는 무엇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진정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소서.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할 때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주님을 기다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